置き去りにしてごめんね、炭治郎。禰豆子、頼むわね。
꿈속에서 엄마가요, 네즈코를 부탁한다고 그러네요. 탄지로 형이 깨어나니까 네즈코 누나가 통나무 물고 있네. 귀여워. 오!
起きたか。狭霧山の麓に住んでいる鱗滝左近次という老人を訪ねろ。冨岡義勇に言われてきたと言え。
저 칼든 형은 뭐를 해도 간지가 철철 넘치네요. 나 같은 놈은 나무에 붙어있으면 딱 고목나무에 붙어있는 매미 새끼인데. <laughs> 에이.
今は日が差していないから大丈夫なようだが、妹を太陽のもとに連れ出すなよ。
저 형은 퇴장도 되게 간지나네. 어우, <laughs> 짠 하면서 사라지네. 나 같은 놈은 퇴장할 때 오이! 안녕 친구들! 다음에 또 봐! 그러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<laughs> 아주 방정맞게 도망갈 것 같은데. <laughs> 형들, 음악 저작권 때문에 영상 중간에 제 목소리 나와도 놀라지 말아요. 형이 네즈코 누나랑 같이 가족들을 묻어줬네요. 묻어준 장소가 바로 집 옆이네요. 어우, 너무 가슴 아프다, 이런 장면은. 1화는 참 내용이 슬픈 것 같습니다.
行くぞ。
네즈코 누나가 귀여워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 통나무를 입에 물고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통나무도 귀여움의 포인트인가? 응? 형님들 영상 중간에 안 끼어들려고 했는데 아우, 이거 저작권이 너무 심해요. <laughs> 힘들어 죽겠다 진짜. <laughs> 나라도 저런 상황이면은 발길이 안 떨어질 것 같아요. 아우, 어떻게 뒤로 하고 갈 수 있어. 마음 아파서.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. 평소에 가족들한테 잘해줍시다. 이? 간지나던 형이 아까 말한 그 산으로 가야 되겠죠? 근데 그 산 이름이 뭐였더라? <laughs> 까먹었다. <laughs>